그리고 오늘 또 특별하게 막방이니까 중간에 Do You Love Me 하는 부분에서 하영이랑 제스처를 바꿔봤어요. 이번 주는 조금 다양하게 해보려고 지금 아이디어를 생각해봤어요.
오빠 이름.
아, 이게 가능할까?
괜찮을 것 같긴 한데?
이게 딱 보이잖아, 한눈에. 딱 보여줘야지.
나왔어요.
나 오늘 온통 이 생각밖에 안 들어서 머릿속에 떨렸다고 엄청.
제대로 몰랐어요. 완전 몰랐어요. 언니랑 짠 거 하려고 했는데 언니가 갑자기 뭘 꺼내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깜짝 놀라서 놀란 거 나오지 않았어요?
그래서 원래 이거 하려고 했는데
그제까지 점점 난 언니가 저를 욕했단 말이죠. 이렇게 하다가 언니가 제 입을 막아버렸어요. 오늘은 하영이가 리드를 할 거예요.
이번에는 하영이가 약간 대답하는 듯한 저한테. 그래서 너 나 좋아해? 되게 놀라는, 이제 반대가 된 거예요.
Do you love me?
야, 내가 물어보면 대답을 안 해. 대답하란 말이야.
Yes! <laughs>